특이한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사고 아니었어요. 사고 아니었는데 내용이 없는 것 같은데 내용이 있어요. 제가 4분, 영상 4분을 다 봤습니다. 4분을 다 보니까 이제 이해가 되는데요. 좀 깁니다. 보시죠. 어떤 내용인지. 먼저 블박차가 갑니다. 블박차가 신호등 없는 교차로를 몇 개를 지나요? 자, 여기서 요거 지나고요. 또 지날 겁니다. 하염없이 한참 동안 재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<laughs> 하염없이 한번 보시죠. 자, 여기서 그 다음 교차로에서요. 비치는 것은 이제 블박차가 비치는 겁니다. 오른쪽 유리창에 보이는 거. 저쪽에 차가 멈추죠. 예, 멈췄어요. 그 블박차 갑니다. 블박차 갔는데 그 차가 따라와요. 아까 그 차 비켜줘서 멈춰줘서 내가 지나갔습니다. 근데 쫓아오더니 나중에 네. 아까 그 차예요. 차에서 뭐 내립니다. 차에서 내려서 빵 하니까 저 가게 문 닫는 사람도 쳐다보고 그러죠. 아까요. 여기에서 상대차가 멈췄어요. 상대차가 멈추니까 아, 나보고 먼저 가라는 거구나, 양보해 주는구나 싶어서 갑니다. 근데 저 차가 뒤로 따라와요. 우회전해갖고. 그래서 지금 이제 요 다음에 쫓아와서 예, 새벽 1시 6분인데요. 차에서 내려서 뒤로 갑니다. 아니 왜 그러셨어요? 자, 그 뒤 상황을 보겠습니다. 두 번째 영상입니다. 뒤로 걸어가요. 걸어가죠, 여기? 아니, 왜 그러셨어요? 그랬더니 고양이가 갑자기 나타났대, 고양이가. 고양이가 갑자기 나타나고 그랬다는 거예요. 그러고 이제 블박차 다시 차에 타고 출발합니다. 출발하고 쭉 갑니다. 예, 문제없이 쭉 가요. 한참 동안 갑니다. 근데요, 뒷차 계속 따라오는 거예요. 내가 가는 대로 계속 쫓아와요. 난 밤에 지금 새벽 1시 넘어서 조금 지나서 집에 가는 건데 저 차가 계속 뒤를 따라와요. 그러니까 마음이 좀 불안해요. 아, 그래서 안 되겠다. 아, 여차하면 경찰서로 가야 되겠다. 그래서 집을 지나치어서 그래서 이제 경찰서 쪽으로 갑니다. 그래서 한참 가요, 한참이요. 네. 아, 여기서 요 뒤에 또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은 한 3분 정도 계속 쫓아왔답니다. 계속, 계속 쫓아와요. 네, 계속 쫓아옵니다. 쫓아와서 이제 그러고도 계속 이렇게 쫓아왔다는 거예요. 쫓아오고서요. 자, 이제 세 번째 영상인데요. 아까 그 차 계속 쫓아옵니다. 계속. 계속. 이렇게 쫓아오면은 우연히 같은 방향일 수도 있지만 불안하죠. 바로 이제 이렇게 저게 뒤에서 쫓아오면은요. 네, 여기서. 이제 집에 안 가. 집에 안 가. 나 경찰서 쪽으로 갈 거야. 그래서 경찰서 쪽으로 가려고 이제 큰 길로 접어들 겁니다. 이제 잠시 후에 이제 큰 길로 가야 돼요. 집은 지나쳤어요. 집은 지나쳤고 경찰서 쪽으로 가려고 불안하니까 지금 조그맣게 상향등인가요? 아니면 이렇게 과속방지턱인가요? 과속방지턱 같죠? 예, 이제 큰 길로 접어듭니다. 큰 길로 접어들었어요. 자, 큰 길로 접어들었는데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. 이제 이 다음에 저 차가 옆으로 오더니 옆으로 오더니 뭐라고 하냐? 들어보세요. 예, 뭐라고 얘기했어요? 그때 오른쪽에서 경적을 울리면서 경적 소리 크진 않았죠? 다시 한번 볼까요? 뭐라 하죠? 경적을 울리면서 앞을 가로막으면서 손짓을 하면서 야 내려! 야 내려! 그렇게 두세 차례 얘기를 했답니다. 그 내용 보시겠습니다. 다시 그 차가 내 옆으로 지나치면서 자, 내 옆으로 가죠? 예, 야, 빵, 빵, 야. 들리죠? 그런 이제 그 상황에서 앞에 영상을 보겠습니다. 네, 손짓하면서 야, 내려. 그러면서 그 차는 가버렸습니다. 자, 왜 그랬을까요? 저 차가요. 아까 골목에서 양보해 주더니 그 양보해줘서 블박차 지나가는데, 지금 혹시 블랙박스 움직이는 거는 혹시 이게 녹화가 안 됐을까 봐 확인하기 위한 거예요. 네. 이벤트 확인하기 위해서요. 네. 자, 아까 그 골목에서 양보해 주던 차가 블박차 뒤로 오더니 빵! 아, 왜 그랬어요? 아, 고양이 갑자기 나타나서요. 아, 그랬어요? 다시 가는데 계속 쫓아와요. 계속 불안하게. 그래서 아이고 이제 경찰서 가야 되겠다 싶었는데 집을 지나치고 경찰서 가야 되겠다 하는데 딱 옆에서 빵 하더니 창문 내리고 야, 너 내려봐. 너 내려봐. 이랬다는 거예요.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? 질문자께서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스마트 국민제보에 신고를 했습니다. 상대편에 대해서 보복운전에 해당될까요?
보복운전은 단지 뒤에 쫓아왔다는 것만으로는 보복운전 안 되겠죠. 그리고 옆에서 창문 내리고서 앞에 들어와서 빵 창문 내리고 야 내려 뭐라고 얘기했는지 보시죠. 그 부분에서 익산경찰서 가기 위해서 배산사거리에서 신호대기하고 있는 중에 뒤따라오던 상대 차량이 오른쪽에서 경적을 울리면서 앞을 가로막으면서 경적을 울리며 빵 하더니 앞을 가로막으면서 손짓을 하며 야 내려! 두세 차례 말했습니다. 본인이 위협을 느껴서 대응하지 않자 그대로 있자 상대편은 우회전해서 그냥 갔습니다. 아까 처음에 빵 했을 때 빵 상대차가 멈추는 걸 보고 제가 직진해서 통과했습니다. 상대차 멈추면 다 지나갔죠. 그 후 상대방 차량이 뒤를 따라서 5초 동안 경적을 울렸습니다. 본인이 차를 세우고 상대방 차로서 왜 그러시냐고 물어봤더니 상대방은 고양이가 나와서 또 그랬다고 합니다. 다시 차에 타고 탑승해 집으로 갔습니다. 상대 차량이 약 3분 동안 뒤를 따라옵니다. 계속 뒤를 따라온 상대방을 보고 위협을 느껴 집으로 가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 집을 지나치고 계속 따라오면 경찰서로 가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근데 마지막에 경찰서로 가려고 하는 순간 앞을 가로막고 빵 하더니 창문을 내리고 야 내려, 야 내려. 왜 그랬을까요? 상대편이요. 저로선 이해가 도저히 안 되는데 아까 빵 했을 때 야 내가 먼저 갈랬는데 니 왜 네가 먼저 왔어? 기분 나빠서 그래서 그게 아니고 고양이가 나타나서 그랬다 놓고 계속 쫓아오더니 갑자기 블박차 운전자가 고양이로 갑자기 생각났을까요? 왜 그랬을까요? 야 내려. 왜 그랬을까요? 여러분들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